하나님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입니다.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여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. 아멘. 아직 흑인과 백인 사이에 인종차별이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던 천팔백육십오 년 한 주일 아침 리치몬드의 한 교회에서 주님의 만찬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. 갑자기 남루한 옷차림의 한 흑인이 예배당 안에 들어서더니 단 앞으로 걸어가 잔을 받기 위해 무릎을 꿇고 앉는 것이었습니다. 온 예배당 안에 불쾌감이 휩쓸고 지나갑니다. 아니, 저 흑인이 어떻게 감히. 그때 한 신사가 그 흑인 있는 곳으로 다가가 그 옆에 같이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. 그 교회에서 존경받던 Robert Lee 장군이었습니다. 그는 자기를 감싸주셨던 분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입니다. 이에 그 회중에 있던 다른 사람들도 리 장군의 따뜻한 모습의 본을 따랐다고 합니다. 아름다운 마음을 푸근하게 해주는 스토리입니다. 우리는 이러한 스토리의 한 절정을 침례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발견하게 됩니다. 누군가 내 수치를 가려주실 분, 내 추함을 지워주실 분, 내 아픔을 싸매 주실 분이 필요합니까? 내 상처를 치유해 주실 분, 내 어깨를 감싸 주실 분, 내 절망의 절규에 귀를 기울여 주실 분이 필요합니까? 나를 일으켜 세워주실 분, 내 편이 되어 주실 분, 나를 응원해 주실 분이 필요합니까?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나를 위한 그 분이 되어 주시려고 사람이 되어 우리를 찾아오실 뿐 아니라 요단강 구정물에 몸을 담그며 침례를 받으셨습니다. 우리와 같은 모습이 되시려고 더러운 죄인들이 몸을 담그던 같은 요단강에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친히 들어가셨습니다. 범죄자 중에 하나가 되는 길을 시작하셨습니다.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. 아멘. 여기에 기적이 있습니다. 할렐루야.
주님, 저희 죄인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아름다운 계획에 감사합니다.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기에 찬양 드립니다. 그 사랑의 깊이와 신비와 풍요함에 감사합니다. 구정물에 몸 담그기를 주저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